하나님의 나라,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을 때 사람은 하나님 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인 사탄 편을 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을 받았는데 사탄 편을 들어서 사탄의 나라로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 사탄 편을 들고 나갔을 때 세상도 함께 사탄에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을 가리켜서 이 세상 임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도 사탄이 맨 처음 살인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부모가 우리를 낳아주었지만 마귀에서 태어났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었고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살아왔습니다. 그때에 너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하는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사랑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은혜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영혼이 죽어 있어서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미신과 샤머니즘과 우상숭배와 철학과 문학과 음악을 즐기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둠의 세계인 사탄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의 세계로 옮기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여머 엮어 치마로 하여 삼았더라. 이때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자마자 사람은 누구 편을 들었습니까? 바로 마귀 사탄 편을 든 것입니다. 세상도 마귀 나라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심판의 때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에 함께 지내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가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사탄은 가인을 통하여 아벨을 죽이도록 맨 처음 영향을 받은 살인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고 한탄하시고 물로 홍수로 심판하였습니다. 셈족은 이스라엘 민족과 동양민족이 되고 야벳족은 미국과 유럽인이 되고 함족속은 흑인과 인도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인간은 바벨탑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반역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셈족 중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삭을 낳게 하시고 손자인 야곱이 열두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 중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중에서 메시아 구세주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코만도에 보게 되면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무기를 가지고 딸이 인질로 잡혀서 간 곳을 공격을 해서 딸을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셔서 가난한 자, 병든 자, 문둥병자, 중풍병자를 사랑하고 동정하고 친절하게 고쳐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타락할 때 이 땅 문서가 이 땅의 땅의 문서가 마귀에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예수님이 여섯째 인을 떼는 것은 땅을 마귀에게서 도로 찾는 것인데 마귀가 삼 차 전쟁을 일으키고 발악을 하면서 땅을 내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섯째 인을 떼게 될 때, 아담이 타락할 때 마귀에 넘어간 땅 문서를 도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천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그 성도들이 왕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년이 다 찬 후에 마귀와 그의 추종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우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마귀는 이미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울 운명에 던지우도록 하나님이 이미 계획해 놓고 있습니다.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서 마귀가 불타는 불못에 던지울 때 그때 함께 던지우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식구들, 친구들, 친척들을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주님께 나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선택하셔서 성령 충만 받게 해서 예수님이 행하시던 일, 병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예수님처럼 사람들에게 죄 용서함을 전하고 사랑과 동정과 <coughs> 연락에 예수님을 닮은 목자들로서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나라에 임하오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오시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먼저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교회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평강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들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빌리 그라함 목사님이 천구백칠십삼 년에 나는 미국의 대사로 한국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사로 한국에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들, 우리들이 죄를 위하여 죽으셔서 죄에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마귀에 대해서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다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냐? 죽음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